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읍 덕우리에 자리하는 토지로 해발 450고지 관리지역을 소개드리면서 드론으로 서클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선읍 내에서 덕우 삼거리 가기 전 덕우교차로 정선읍 내에서 약 10분 이내의 거리에 대촌마을 맞은편으로 덕우교차로에서 약 220m에 자리하는 토지로 양지바르고 아늑한 곳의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토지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본토지의 향은 남동향으로 정선읍 내를 생활권으로 전원생활이 가능한 곳에 관리지역 토지 2필지 12,116제곱미터 3665평 토지를 설명드리고 있네요. 새로운 도로 국도 59호가 개통되어 구불구불하던 도로가 새로운 도로로 거듭나고 우리 토지까지 약 200여 미터가 잘 개설되어 전원주택지로 정말 적합한 토지로 분할도 가능한 토지로 약 330평부터 다양하게 분할이 가능한 전원주택지 모습입니다. 가격도 다양하게 되어 맞춤형으로 전원주택지가 되겠고 평당 약 13만원에 분양하는 토지로 상수도는 마을 상수도 가능하고 전기는 기본으로 인입이 가능합니다. 덕우교차로 새롭게 단장한 모습을 드론으로 한번 살펴보고 덕우교차로까지 모습을 살펴보고 천천히 드론으로 전원주택지 모습을 촬영하고 뒤에는 파노라마 영상과 현장 답사 영상으로 새로 개설된 덕우교차로 아래로는 대촌마을 관리지역 전 두필지 모습을 드론으로 주변 모습을 한눈에 펼쳐보는 파노라마 영상. 이번 영상은 현장 답사 영상을 촬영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밭의 경사는 완만한 경사로 물빠짐이 좋아 보이고 아래로는 길게 시멘트 도로와 접하고 저는 길에서 내려가면서 촬영해봅니다. 정선읍 내에서 승용차로 약 10분 거리에 새로 개설된 덕우교차로에서 약 200여 미터의 안윽하고 조용한 곳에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토지로 마을 상수도가 가능하고 아래로는 농가 몇 채 거주하는 한가로운 산골 마을의 향은 동남향으로 경사도는 완만한 토지로 해발 400고지 정도 되는 곳으로 뒤로는 약천사 암자가 자리하나 보이지는 않고 덕우교차로 앞으로는 삼시세끼 촬영장 대촌마을이 자리하고 교통편도 좋은 곳에 자리하는 토지로 토지의 용도지역은 관리지역으로 전 2필지 12,116제곱미터, 평수로는 3,665평으로 2,616평 전 매매는 분할 매매도 가능하고 1,049평 토지는 저렴하게 평당 10만원에 가능하고 분할할 2,616평은 맨 아래 토지는 매매가 되었고 중간 정도의 5필지 토지는 매매 금액은 평당 13만원. 전체 토지 매매도 가능한 토지로 편리하게 매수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상담 문의는 033-563-4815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현장 답사 드리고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 제목 아래 자그마한 글씨로 더보기 클릭하고 블로그로 들어가면 자세한 설명과 사진으로도 볼 수 있어요.